지지와의 관계, 묘자가 자자를 만날 때 자묘 형살이 터지고 9월부터 12월까지 형으로 작용을 한다. 자수는 9월부터 <coughs> 내년 2월까지 작용을 한다. 그러니까 더운 여름에는 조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묘 형살이 터지지 않는데 아주 추운 9월부터 내년 2월까지 자묘 형살이 터진다. 자수는 차가운 물인데 차가운 물이 나무 뿌리를 냉해를 입히는 상황이다. 자묘형은 도화살이 형을 맞았다. 자묘형이 있어도 천간으로 병정화가 투관이 되어 조후가 되어 있으면은 자묘형은 터지지 않는다. 자수는 얼어있는 차가운 물, 묘목은 젖어있는 꽃. 젖어있는 꽃에 얼음물이 들어오니 꽃이 얼어버리죠. 그래서 자묘형살이 터지고 꽃이 얼어버리고 묘목은 도화살이 얼어버리니 생식기 질환이 온다. 자묘형이 있고 조후가 안 되면은 여자는 불감증, 남자는 고자가 된다. 자묘형이 있는 사람들은 물의 지형으로 싸가지가 바가지이다. 물의 지형이 되면은 도화살로 작용을 한다. 또 을묘목이 조후가 안 되면은 변태성이고, 묘목은 <clears throat> 대마초로도 보고 또 마약, 히로뽕 이렇게 마약을 맞아보기도 한다. 자묘형이 터지고 천간에 병정화가 없으면은 백발백중 물의 지형으로 싸가지가 없다. <clears throat> 묘목이 자수를 만나서 형살로 들어갈 때 목성이 깨지고 묘목은 뇌로 뇌에 이상이 온다. 목이 깨지면은 건망증이 심하다. 자묘 형살, 묘유충 이렇게 될 때 정신이 깜빡깜빡 건망증이 아주 심해요. 금방 한 것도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어제 있었던 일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coughs> 자묘형에서 치매가 발생을 한다. 치매에 걸리면은 완전 내 정신을 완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묘형이 터질 때 나사가 풀어진 것으로 한약재를 복용하여 빨리 치료를 해야 한다. 목이 깨진 사람들은 재미나고 분위기 메이커이다. 그러니까 좀 약간 푼수 같고 주책바가지 같고 나설 때나 안 나설 때나 할 말이나 안 할 말이나 <laughs> 분위기 파악 못하고 이런 사람들 거의 목이 깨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재미는 있어요.
목이 깨진 사람들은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으면서 그러나 재미는 있다. 자묘형살은 천간에 병정화가 투관이 되어 있으면은 이때는 자수는 이때는 뭐야? 봄비로 작용을 한다. 봄비니까 뭐야? 꽃이 봄비를 맞아가지고 잘 자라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사주에 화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자수는 좋은 아주 꽃을 아주 잘 키울 수 있는 봄비로 작용을 하기도 하고, 화가 없을 때는 꽃을 얼려버리는 형살을 발생을 하기도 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병정화가 있는 상태에서 자수가 들어올 때는 묘목에 물을 주는 형국으로, 이럴 때는 수생목하여 묘목이 잘 자라고 아주 꽃이 아주 아름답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천간에 병정화가 투관이 돼 있는지 봐야 하고, 병정화가 없으면은 지지로 오미, 사, 오미, 술 이 뜨거운 글자가 옆에 있는지 봐야 한다. 그래서 옆에 뜨거운 글자가 있으면은 조가 돼 있으면은 자묘형살은 터지지 않는다. 자가묘를 만나서 수생목이 되느냐 수목 응결이 되느냐는 천간의 병정화의 투관 여부로 판단을 한다. 자묘형이 있을 때 천간으로 병정화가 투관이 되면은 자묘형은 터지지 않는다. 자묘형이 되어 있어도 조만 잘 되어 있으면은 법관, 형무, 그러니까 그냥 법주계통, 그리고 군인, 경찰 이렇게 생살 대권을 쥐는 그러한 <coughs> 권력직에 <coughs> 나갈 수가 있다. 그래서 자묘형이 조후가 다 잘 되어 있으면은 자르고 베고 찌르는 그런 직업을 갖기도 한다. 자묘형에서 의사 또는 오락사업, <clears throat> 자수도 도화살이고 묘목도 도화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락사업 또는 평정화가, 또 연예인들이 여기서 많이 나온다. 자묘형이 있고 병정화가 투관이 되면은 수생목하여 산부인과나 비뇨기과 의사를 할 수가 있다. 자묘형이 있는 여자가 산부인과, 비뇨기과, 간호사를 한다. 임자일주가 신묘를 만나면은 도세주옥이고, 그러니까 임자일주 천간으로 도세주옥이에요. 아주 좋은 만남이에요. 그런데 밑에 지지에 자묘 형살이 걸렸어요. 그래서 임자일주가 신묘를 만나면은 도세주옥이고, 지지로는 자묘 형살이 되어 지지에 뿌리가 없어도 치과 의사를 하기도 한다. 자묘형이 식상에 해당하면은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무지막지하게 한다.
그러니까 이 식상은 내가 나가는 거예요. 말이고 행동이고. 그런데 여기에 형살이 걸렸어요. 그럼 형살이 걸려 있거나 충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laughs> 식상이 형이나 충에 걸려 있으면은 나가는 게 이쁘게 나가는 게 아니라 욕을 하거나 행동이 거칠거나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조후가 안 되고 자묘형이 있는 사람은 물의 지형으로 싸가지가 바가지이다. 식상은 표현력으로 식상의 형살에 걸리면은 표현력에 형살이 걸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입에 칼이 무는 거예요. 그냥 막 욕 막 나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식상의 형살이면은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무지막지하게 한다. 자묘 형살이 있는 사람은 냉대하, 성병에 잘 걸린다. 자수는 탁수이며 <clears throat> 더욱이 가을 겨울에 얼은 물이면은 묘목의 뿌리를 얼게 하니 흉하다. 다만 여름철에 조후용으로는 자수가 반드시 필요하다. 여름철엔 수생목으로 작용을 한다. 여름철 뜨거운 계절엔 차가운 자수의 기운이 필요하다. 자수를 만나면은 수생목이 되나 자수는 한냉한 얼음물이고 묘목은 물기를 먹으면 습한 나무가 되어서 오히려 얼게 하고 응결을 시킨다. 자묘가 형살이 되는데 비록 수생목이 되어서 형살의 작용이 안 될 것 같으나 응결이 되므로 형살의 작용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자수가 인수가 되고 자묘형으로 수목이 응결되면은 뇌가 얼어서 석독두형이 된다. 수목이 응결되면은 신경이 얼어서 말더듬이, 전응아, 건망증이 심하다. 나이 들어도 공부를 계속하면은 치매에 안 걸리고 안 늙는다. 그러니까 치매에 안 걸리려면 계속 공부를 하고 뭔가를 쓰고 읽고 책을 읽고 머리를 계속 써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묘목이 축토를 만나면은 <clears throat> 축중에는 신금이 암장되어 있어서 나무 뿌리 옆에 돌덩이가 있는 격이니, 묘는 신금, 나무 뿌리 옆에 돌덩이가 있는 격이에요. 을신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무가 성장을 잘 하지 못한다. 묘목은 목극토의 1인자로 축중 신금 때문에 목극토는 하지만 뿌리는 내리기가 어렵다. 이게 뿌리를 내릴 수 없어. 이게 이 칼로 이게 뿌리를 잘라버리니까. 묘목은 을목과 같아서 천간으로 병정화가 없을 시에는 뿌리가 상한다. 축토는 그런데 만약에 천간에 병화가 있다.
그럼 이 병화가 이 신금을 병신합으로 잡아버려요. 그러면은 나무가 상하지가 않는다. 이게 을신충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축토는 신금이 암장돼 있어서 땅속에 돌덩이가 있는 것 같아서 을목 묘목이 돌덩이를 뚫고 뿌리를 내릴 수가 없다. 을목사주 여자는 축중신금이 편관으로 축중신금 남자에게 뿌리를 못 내린다. 여자는 축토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아주 좋지 않다. 이 축중신금이 여자는 남자란 말이에요. 남편. 남편한테 뿌리를 못 내리니까 남편 복이 하나도 없죠. 을축일주 여자는 <clears throat> 목극토니까 재성이에요. 재성인데 이 꽃이 축토의 땅에다가 뿌리를 내릴 수 있느냐 없느냐. 신금이 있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기가 어려워요. 을신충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금의 창고예요. 축토는 금의 창고이고 금극목이니까 이건 뭐예요? 관의 창고예요. 관고. 일지에 관고를 가지고 있는 여자는 천간에 관이 있을 때 또는 운에서 관이 들어올 때 요거를 때리면은 관이 입묘되는 거예요. 묘속으로. 그러니까 입묘되니까 남편이 죽어가지고 사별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게 축 맞으면은 이게 또 튀어나오지요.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천간에 갑목이 있다. 그럼 갑기합으로 잡는 거예요. 그럼 목극토니까 재성이죠. 그럼 남편 죽고 나서 보험금을 타고 위자료를 받고. 그래서 을축일주 여자는 축토 북성인묘에 뿌리를 내리기가 어렵고 이혼 아니면 사별을 할 수가 있다. 축토는 얼어있는 겨울철의 토양이며 오물이 많은 토양이니 초목이 잘 자라지 못하니 묘목이 싫어한다. 축토는 얼어있고 냄새나는 더러운 토. 축토가 있는 사람은 닦기를 싫어한다. 잘 안 닦아요. 발도 안 닦고 외출했다 들어오면 손발 닦고 세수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안 닦고 그냥 이불 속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축토가 일시에 있는 사람들은 사업을 하면은 재개발 지역에 사무실이 있으면 좋다. 왜? 이건 더러운 티니까 축토는 이게 보석이란 말이에요. 보석을 다 쓰고 나서 창고에 들어간 고물 창고란 말이에요. 그리고 고물상에. 그러니까 동네도 뭐예요? 다 낡은 동네. 다 낡은 동네니까 뭐예요? 재개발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축토가 있는 사람들은 사무실을 재개발 지역이다 놓으면은 좋다. 새 건물에다가 새로 신도시 새 건물에다가 분양받아가지고 사무실을 차리면은 잘못하면 다 망한단 말이에요. 축토를 만나면은 묘목이 얼음덩어리인 겨울 땅에다가 뿌리를 하니 나무는 오히려 얼어 죽게 된다. 암장에 신금이 있어서 오히려 금극목으로 이루어지니 나무의 뿌리는 상하게 되고 겨울나무가 되어서 성장하지도 못하고 나무는 동사하게 된다. 이 축토는 음력 12월 아주 아주 꽁꽁 얼은 동토 얼음 땅이에요. 여기다가 을목이 뿌리를 못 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을축일주는 배우자 복이 없는 거예요. 뿌리를 못 내려요. 또 묘목이 자수와 <laughs> 축토를 만나면은 천간의 병정화를 만나지 못하면은 나무 뿌리가 얼어서 아주 안 좋다. 묘목이 인목을 만나면은 인목은 목에 생지인이 길하다. 목에 생지. 그래서 <clears throat> 묘목이 인목을 만나면은 등락예갑으로 아주 좋다. 그러니까 묘목은 덩쿨식물이에요. 인목은 아주 아름드리 갑목의 뿌리예요. 그러면 인목을 만나면은 이 묘목이 인목을 칭칭 감고서 올라가서 사회적으로 이 사람을 이용을 해서 내가 출세도 할 수가 있는 거고 성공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등락계갑, 덩쿨식물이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성공을 하는 아주 좋은 사주가 되는 거예요. 인목을 만나면. 그런데 인목 입장에서는 묘목 때문에 묘목이 나를 감고 올라가니까 나는 죽을 맛이죠. 그래서 큰 나무들이 칡넝쿨이 감고 올라간 나무는 보면은 다니다 보면 거의 다 죽었어요. 하지만 을목은 그 나무를 기둥 삼아서 타고 올라가서 햇빛도 많이 받고 사회적으로 출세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인목이 묘목을 만나면은 아주 안 좋지만 묘목이 을목을 <laughs> 만나면 아주 좋은 등락예갑이 된다. 월주 앞에 있는 달 묘달은 인목이 활인성으로 간다. 활인성은 뭐냐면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직업, 종교계통, 교육, 무속, 우리 같은 역학 이런 쪽의 직업을 가지면 좋다. 을목은 인중 갑목을 감고 올라가는 형국으로 힘을 안 들이고 주위의 도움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묘목일주는 인목운이 들어올 때 친구나 형제에 의해서 내가 발복을 한다. 묘목이 인목을 만나면은 천의성으로 의약업 계통에 많이 있다. 천의성.
천의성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그런 별이에요. 인목을 만나면은 묘목은 음지의 나무이기 때문에 인목 양지의 나무를 만났으니 아주 습하고 냉한 기운이 사라지고, 인목은 젖은 나무예요. 묘목은 젖은 나무예요. 그런데 인중병화가 있단 말이에요. 인중병화가 햇빛을 주니까 젖은 나무가 아주 음과 양이 알맞게 조후를 갖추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주는 좋아지게 된다. 그래서 햇빛이 비치는 양지 바른 곳에 나무가 되니 잘 자라고 또 광합성 작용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 초록식물, 나뭇잎, 농작물, 모든 이런 초록식물들은 햇빛을 받아야만이 광합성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햇빛이 없으면은 광합성 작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는 인중에는 병화가 있어서 양지의 목이 되기 때문에 비록 인목이 겁재라고는 하지만 이 경우는 오히려 좋아지는 경우가 된다. 그래서 대부분의 오행이 겁재가 다 전부 다 안 좋은데 갑인목만큼은 겁재가 좋은 거예요. 왜? 형제나 친구를 발판 삼아서 그 사람들의 도움으로 내가 사회적으로 이름을 떨칠 수가 있고 성공을 할 수가 있고 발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중에는 병화가 있어서 양지목이 되기 때문이다. 비록 인목이 겁재라고는 하지만 이 경우는 오히려 좋아지는 경우이다. 나무에게는 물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햇빛이 가장 중요하다. 나무에게는 햇빛이 없는 지하 골방 속에다가 화분을 갖다 놓잖아요. 그럼 한 달도 안 돼서 이 나무는 죽어버려요. 그래서 식물은, 갑을목은 반드시 햇빛을 받아야만이 건강하게 잘 자란다. 그럼 사주가 갑을목 사주가 병정화가 없어요. 태양이 없어요. 햇빛을 못 받지 못하는 태양 꽃이에요. 그 꽃은 햇빛을 받으면은 예체능 계통으로 가서 아주 아름다운 나의 꽃을 뽐내는 연예인이 될 수가 있는데, 햇빛을 못 받으면은 지하 골방 속에 갇혀있는 꽃이니까 뭐예요? 음지의 꽃, 야간업소에 종사하는 그런 유흥업소, 술집, 노래방 도우미, 이런 야가 밤에 일하는 그러한 아가씨들이 된다. 밤의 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묘목이 인목을 만나면은 등락예갑으로 친구나 형제복이 좋다. 을목사주 갑목을 만난 사주는 지지로 묘목이 인목을 만난 경우와 같다. 사주에 화가 없는데 묘대운이 들어오면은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
사주에 화기가 없는 사람이 축토를 만나면은 몸이 더 습하고 냉해져서 박테리아가 많아져서 습진이 생기고 여자는 냉대하에 걸리고 또는 남녀 모두 생식기에 질환이 생긴다. 남자는 고자가 될 수 있고 여자는 불감증이 될 수가 있고, 이게 잠이 형살 맞으면은 자궁질환, 자궁근종, 자궁암 이렇게 해가지고 자궁 수술을 받아서 자궁을 드러내기도 한다. 심하면은. 그래서 박테리아가 가장 번성하기 좋은 토가 바로 축진파이다. 축진파. 축진은 꽁꽁 얼어있는 얼음 땅과 물창고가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음지에서 잘 서식하는 그런 병원균, 박테리아 이런 것들이 자라기에 환경이 아주 좋으니까 이 사람은 왜? 평생 그냥 불이 없으면, 사주에 불이 없어서 조가 안 돼 있으면 평생 병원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루에는 하루에는 병원, 이 병원 저 병원 전전하고, 하루에도 병원 안 가는 날이 없고, 가방에는 항상 약봉다리를 그냥 넣어가지고 다녀야 되고. 그런데 운에서 화가 들어와 가지고, 화가 들어와서 화생토를 받을 때, 축토가 햇빛을 받을 때, 병정화의 운이 와가지고 얼었던 땅이 녹을 때, 이때는 뭐야? 그동안 내가 앓았던 질병이 싹 없어진다. 병화가 암장 속에 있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다. 화가 많은 사람은 복을 타고난 사람이다. 화가 많은 사람은 항상 웃지만 화가 없는 사람은 웃음이 없고 얼굴이 무표정하다. 묘목은 인목을 제일 좋아하는데 인중병화가 냉기를 없애준다. 묘목이 인대운이 들어오면은 친구나 형제로 인해서 발복이 튀는 경우가 많다. 묘목이 묘목을 만나면은 묘목이 묘목을 만나면은 젖은 나무가 젖은 나무를 만난 거예요. 실체화된 양기의 덩어리인, 그러니까 묘목은 뭐예요? 땅 위에서 올라온 새싹이라고 그랬어요. 땅 속에 있던 양의 기운이 지상 위로 와가지고 만들어진 거예요. 양의 실체, 양의 덩어리인 묘목이 겹쳐있는 격이니 너무 과신하여 망치기가 쉽다. 보금잡초, 보금잡초는 뭐예요? 들어가면은 풀들이 막 무성하게 자라. 그럼 수많은 풀들이 서로 햇빛을 받기 위해서 경쟁을 한단 말이에요. 경쟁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풀들에 의해서 내가 경쟁에서 이길라니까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엎드려가지고 신음을 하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복음잡초예요. 잡초들이 서로 뒤 엉켜가지고 서로 세력 싸움을 하는 거. 내가 이 잡초한테 지면은 나는 소멸되는 거예요. 그럼 소멸되지 않기 위해서는 치열하게 풀들의 세계에서 싸워서 이겨야만이 내가 그 풀을 죽이고 나서 내가 햇빛을 받아서 내가 건강하게 잘 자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잡초다. 그래서 잡초가 잡초를 만나니 복음잡초가 되고 넓은 들판에 잡초들이 서로 햇빛을 많이 받기 위해서 경쟁을 하는 모습으로 인덕이 전혀 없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밟고 올라가려고 하는 전부 다 경쟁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묘목이 묘목을 만나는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항상 경쟁 속에서 해야 돼요. 학생이다. 그럼 수많은 학생들 중에서 내가 경쟁을 해야 되고 운이 좋으면 내가 경쟁을 해서 이기지만 운을 잘못 만나면 항상 경쟁에서 밀려가지고 최하층민 천격으로 떨어져가지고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 자체가 풀들이 <laughs> 서로 경쟁을 하면서 신음을 하는 그와 같은 모습. 항상 내 인생은 고통과 신음의 연속이 되는 거예요. 시기심, 질투심을 유발한다. 그러니까 묘목이 묘목을 만나잖아요. 그럼 시기심, 질투심이 많다. 그래서 천간지지에 겁재가 있는 사람들이, 비견겁재가 있는 사람들이 질투심이 많다. <clears throat> 또 묘목 두 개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천간에 병화의 화가 절대 필요하다. 묘목은 도화살 중에서 왕도화살로 풍류 기운이 있다. 병화일주 을목을 만나면은 아차 잘못하면은 바람둥이로 갈 수가 있다. 이게 아름다운 꽃이니까, 병화를 만나면 아름다운 꽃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꽃을 보기 위해서 온단 말이에요. 그럼 수많은 벌나비들이 날아들게 돼 있고 수많은 남자들이 꼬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도 수많은 남자들이 졸졸 따라다니니까 바람에 수많은 남자들, 멋있는 남자가 쫓아오니까 거절을 못하는 거예요. 거절을 못하니까 여기서 바람을 피우게 되고, 그래서 도화살이 겹쳐있는 사주들은 풍류기질이 있다. 호랑이띠, 인목, 묘목이 도화살로 삼합이 될 때 도화살이 발동이 된다. 그러니까 호랑이띠인데 월에 묘목이 있어요. 그럼 인묘진 방합이 되겠지요. 도화살이 합을 한 거예요. 도화살이 합을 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clears throat> 도화살이 발동을 한다. 도화살이 묶여 있으면은 발동을 안 한다. 묶여있는 도화살이 해대운이 들어올 때 해묘미 삼합이 되면서 도화살이 발동이 된다. 해묘미는 인오술에 연반겁 삼합이 된다. 그러니까 연반겁은 뭐야? 12신살에서 연살과 반환살과 겁살이 합이 되는 거예요. 연살은